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위믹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 암호화폐 위믹스의 약세가 거듭되고 있는 가운데 위메이드가 투자자 달래기에 나섰으나 별다른 반응은 보이지 않고 있어 향후 변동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의 암호화폐 위믹스는 759.7원을 기록했으며 낙폭 자체는 크지 않지만 시장에서는 해당 변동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가 위믹스 투자자 달래기에 나섰으나 별다른 반응이 나타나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며, 장현국 대표는 매드엔진에 대한 위믹스 재단 지분이 15% 정도 있다며 매드엔진 합병 등으로 상장을 하게 됨으로써 지분 가치가 시장 가격으로 확장될 것이고 배당, 지분 매각 등으로 매드엔진에 대한 투자는 회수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투자금 회수 25%는 가상자산 시장에서 buyback하고 소각하는 재원으로 사용할 것이라고 부연 설명했으며, 이와 함께 그의 실제로 투자 금액은 100억 원 정도인데 나이트크로우가 글로벌에서 성공하면 그보다 훨씬 큰 금액 회수가 가능하며 buyback and burn을 할 수 있어 위믹스 생태계에 긍정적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위믹스는 연초 코인원에 상장한 후 지속적인 약세를 거듭했으며 이로 인해 제2회 AMA에서는 투자자들의 성토가 이뤄지기도 했습니다. 당 장 대표는 1년 넘게 위믹스 가격이 하락했고 이를 뒤집을 만큼 뛰어난 성과를 못 보여준 것이 사실이라며 투자자들의 지적이 일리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아울러 이 작품의 국내 흥행과 미래의 전설 2, 3 라이센스 계약 체결 등 긍정적인 이슈가 거듭되고 있으며 업계에서는 4분기 이 회사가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같은 기간 위믹스의 반등도 이뤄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가 블록체인 사업과 위믹스 플랫폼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내비치며 글로벌 dominant 플랫폼 포지션을 차지할 때까지 월 100억 원 단위의 투자를 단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장 대표는 온라인으로 진행한 제3회 위믹스 AMA 간담회를 통해 지난 3개월간 추진한 블록체인 사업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위믹스는 지난 3개월간 투명사회 플랫폼 위퍼블릭을 론칭하고 위믹스 확장 전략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등 바쁜 시간을 보냈으며 장 대표는 먼저 위퍼블릭에 대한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시작은 미약하고 여러 가지 규제와 과제가 있으며 하나씩 해결해가며 사회 전반적인 투명도가 오를 것을 기대한다며 정보 비대칭을 해결하는 플랫폼을 목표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성장시키겠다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또한 위믹스 확장 전략 프로젝트도 본격화됐습니다. 다른 블록체인 mainnet과 협업해 성장 동력을 추가한다는 계획이며 기준점으로는 개방된 운영을 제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더리움 레이어 2 프로젝트 크로마가 시작됐고 위메이드의 해석을 반영한 운하기도 진행 중이며 운하기는 유저가 자산이 어떤 체인에 있는지 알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장 대표는 블록체인의 거대한 생태계는 공개된 환경에서 누가 더 나은지 겨루는 싸움이라고 생각하며 지금까지 만든 서비스와 어플리케이션에 자신감을 갖고 더 개방적인 정책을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큰 성과를 낸 멀티플랫폼 MMORPG 나이트크로우의 글로벌 출시 전략도 일부가 언급되었으며 앞서 출시한 미르포의 글로벌 서비스 노하우를 바탕으로 철저한 준비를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4분기에 가장 큰 이슈가 될 것이며 위믹스 ecosystem 전체의 성장을 이끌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고 끝으로 위믹스가 확고한 dominant 플랫폼 포지션을 차지할 때까지 투자를 멈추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장 대표는 건강한 회사인 위메이드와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시너지를 낼 것으로 믿고 있으며 게임, 라이센스, 투자로 얻은 수익을 위믹스 투자 재원으로 쓰고 있으며 안정적인 재원을 바탕으로 투자를 멈추지 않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위믹스의 뉴스 및 시황을 체크해 보았는데요. 장영국 위메이드 대표는 운하기를 바탕으로 mega ecosystem을 구축하겠다는 계획도 내놨으며 장 대표는 운하기를 통해 8개의 서로 다른 체인 생태계가 위믹스와 함께 융합돼 하나로 연결된 거대 생태계 mega ecosystem을 구축하겠다고 말한 만큼 블록체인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위믹스는 그 전에 안 좋은 사건들이 있었음에도 계속해서 좋은 발전을 보여주고 있고 블록체인을 결합한 골프 챔피언십을 개최하고 운하기 및 레이어2 크로마도 시작했으며 이어 향후 이종 체인 간 자산을 하나로 연결하는 운하 월렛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많은 전문가들이 위믹스가 긍정적인 파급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기에 위믹스 투자자분들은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조금씩 담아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